자, 여러분, 자, 이제 원의 마지막 부분이다. 좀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공식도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그 10하 부분은요, 정말 공식의 향연이야. 공식 진짜 많죠? 그지? 다 외워야 돼. 아시겠죠? 여러분, 시험에선 공식 유도하는 거 안 나옵니다. 뭐요? 시험 볼 때 고민할 필요가 없어. D 이거 막 하면서 계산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뭐예요? 아이템을 수집하듯이 공식을 수집해놔야 돼. 알겠지? 자, 마지막 공식입니다. 여러분, 원의 접선이라 했죠? 봐봐. 여러분, 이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m이랍니다. 여러분, 기울기가 m인 접선이라 했지. 그림은 표현하면요, 원이 있고 이렇게 접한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런데 내가 가진 정보란 건 뭡니까? 선은 선인데 직선이 기울기밖에 안 나왔죠. 그럼 여러분 뭐예요? 기울기를 알고 있다면 직선은 y는 mx 플러스 n꼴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얘를 할 때 여러분 어떻게 돼요? 우리가 공식 기억나지? 판별식 D는 0을 쓰면 돼. 중심거리는 R과 똑같은 걸 쓰면 돼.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적게 걸려요? 많이 걸린다. 근데 얘를 한 10초 만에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공식으로 정리해 놓은 게 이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기울기 m인 접선이라면은 반드시 m이 기울기 맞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n이라는 숫자는 쌤이 대충 쓴 거지, 대충. 그런데 여기 있는 n을 이렇게 고치면 끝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뭡니까? 볼까? y는 mx 플러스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r은 뭐냐면요, 이거 반지름 r을 말하는 거야. 루트 n제곱 플러스 1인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보죠. 봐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4라는 어때요? 원이 있어요. 근데 자, 접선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선생님 뭐라 할까요? 접선의 기울기를 5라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 다 얼마 나오냐? 접선은 어떻게 나와? y는 5x 플러스 마이너스에 5죠? 5. 반지름 얼마야? 반지름 얼마?
4,
2. 2의 제곱이 4잖아. R의 제곱이 4 아니야?
1,
2의 루트에 얼마? 5의 제곱 플러스 1이지. 26이라는 거야. 여러분 얘 칸 몇 개입니까? 칸 몇 개요? 두 개야. 왜 두 개인지 보여줄까? 여러분 원이 있죠? 기울기 똑같고 만나는 것은 항상 몇 개 나온다? 기울기 똑같이 둘 다. 기울기 똑같잖아. 평행하잖아. 항상 두 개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때요? 기울기 m인 접선방정식은 이거다. 빨리 적어. 10번 써, 10번. 외워. 여러분 시험 나옵니다. 외워 얼른. Y는 rx 플러스 마이너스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2다. 빨리 외워 얼른. 빨리 외워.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
자, 여러분 또 그 다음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접선은 접선인데 이번엔 뭐냐면요. 기울기를 아는 것이 아니라 원 위에 있는 특정한 점을 지난대요. 그럼 여러분 얘 직선 몇 개 나올까? 접선이 딱 하나야. 왜? 여기랑 딱 접하면서 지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구하냐? 되게 쉬워요. 여러분 x제곱 y제곱은 r의 제곱이라는 것은 x가 몇 개 있어? x가 두 개 있는 거죠. 그치? 이거 x 두 개잖아. 그치? 얘 y 몇 개입니까? Y 두 개죠. R의 제곱이야. 근데 여러분 x 하나에다가 뭘 넣냐면요. 여기 하나에다가 이거 값을 넣는 거야. 대입시키는 거야. Y 하나에다 이 값 대입시키는 겁니다. 그럼 뭐 됩니까? x1 곱하기 x 더하기 y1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실제 사용해보죠. 자, 한번 예를 들어보자. 여러분 원의 방정식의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00이라고 칩시다. 그죠? 자, 100이라 하지 말고 또 뭐 할까? 10이야, 10이라 하자. 그럼 x가 루트 3, x가 3이라고요. X가 3일 때 y는 얼마 나옵니까? 1이에요. 여러분 3,1은 이거 위에 있는 점 맞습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쵸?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얘기를 x 곱하기 x 더하기 y 곱하기 y는 10을 쓰면 되는데 x 하나에다가 3을 쓰면 되고요. y 하나에다가 2를 쓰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3x 플러스 y가 뭡니까? 이 점에서 이거의 접선이라는 거야. 공식이야. 되게 쉽죠? 외우시기 바랍니다. 근데 선생님 뭐 하나 물어보죠. 여러분 얘가 10,1이에요. 여러분 10,1에서의 접선을 그랬거든? 여러분 10,1은 이거 위에 점이 아니야? 아니에요. 10 넣어봐. 100 나오지. 101 나오지. 성립 안 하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거예요. 얘는 여기 원인데 10,1은 여기 있는 점이지. 맞습니까? 여기서의 접선을 구하는 거 있죠? 얘가 가장 어렵습니다. 얘 시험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옵니다 이거. 여러분 얘는 공식에 의하면 해결되는데 얘는 공식이 없어요. 대신 방법만 있다. 어떻게 하냐? 여러분 이거예요. 여러분 이 점을 지날 때 접선이 몇 개 나옵니까? 두 개 나와요. 얘처럼 두 개 나온다. 어떻게 구하냐? 정말 잘 들어. 여러분 보세요. 10,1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에 관계없이 여러분 구할 수 있어 없어요? 구할 수 있어요. 10,1을 지나는 직선은요. y는 기울기에 관계없으니까 기울기 잡아놓고요. x-10에 더하기 1입니다. 이거 이해 가냐? 이해 가? 한세 외워줘 이거. 봐봐. x에 10 넣어봐. 기울기 앞에 0되지. 0되니까 기울기에 관계없이 y는 뭐 나옵니까? 1 나오죠. 선생님 뭐 하나 물어볼까? 여러분 기울기에 관계없이 3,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 누굽니까? 불러봐. 한세. y는 m의 x-3 마이너스 2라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여러분 그래서 뭐 하냐면요. 여러분 예를 든 거고요. 얘 직선 알았지? 얘 원하고 뭐 합니까? 연립하는 거야. 연립한 다음에 판매식 얼마 나오면 될까? 접하지? 판매식 뭐 나와야 돼?
판별식이 0 나오면 돼요. 접하니까. 접하니까. 알겠죠? 걔를 만족하는 m값이 2개 나옵니다. 그래서 어때요? m값이 2개니까 직선이 2개 나온다. 아시겠죠? 얘는 말로만 들어서는 잘 몰라요. 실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자. 자, 문제 65페이지에 61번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 진짜 푸는데 1분도 안 걸려요. 왜? 우리는 공식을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럼 원이 있죠? 원이 여기 있습니다. 중심은 0,0, 반지름은 3이다. 맞습니까? 그렇죠? y는 3x2에 평행한 직선이 얘랑 접한다 그랬죠. 여러분, 얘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이라면 우리는 이미 m값을 알고 있죠. 얘랑 평행하니까 뭐가 똑같아? 기울기가 똑같다는 겁니다. 얼마요? 기울기가 3이다. 맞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접하는 직선의 공식 기억납니까? 뭐였습니까? 태균이 뭐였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뭐였죠? r의 루트의 m제곱 플러스 1이었죠. 그죠? 근데 여러분 m이 얼마입니까? m이 3이야. 그럼 뭐 하면 돼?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여러분 r이 얼마죠 지금? r이 3이네. r의 제곱 3이니까 3의 루트 3제곱은 9 더하기 1이죠. 얼마입니까? 다 금방 나왔죠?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3루트 10입니다. 알겠죠? 열나 쉬워요. 여러분 공식 정확히 외워야 된다. 여러분 공식 안 하면 얘 시간이 정확히 10배 걸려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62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62번 풀어봅니다. 또 나왔어! 원에 접하는 직선인데 x축과 45도, x축과 45도인 기울기는 뭔 젠트? 탄젠트 45. 내 기억나지 못해. 야, 탄젠트 45도 얼마야? 네, 그럴 줄 알았어, 이 병신아. 뭡니까? 1이야, 1.
1이에요.
여러분, 30도는 얼마입니까? 루트 3분의 1이야. 별게, 야, 딱 3개야, 3개. 60도 얼마야? 루트 3이야. 어쨌거나 1이라는 거죠. 그럼 뭡니까? 직선의 기울기는 x 플러스 또 나왔지? 여러분 뭡니까? R의 루트 m제곱 얼마야? m이 1이잖아. m제곱 플러스 1은 2가 되는 겁니다. R이 얼마야? 2지. 그럼 뭐야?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답은 이거야. 열나 쉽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 계속 공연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어요. 잘 봐야 돼. 66페이지 63번입니다. 여러분 얘 원 위에 있는 점 이거랬지. 여러분 대입시켜보세요. 얼마 나옵니까 이거? 대입시키니까 16 나오죠. 얼마 나옵니까? 대입시키니까 9 나오죠. 15 나옵니까? 맞아요. 원 위에 있는 접선에서 그은 접선이랬지. 기억나죠? 어떻게 한다고? 오, 예. 얘가 원 위에 있는 거 확인하는 순간 뭐합니까? x 곱하기 x 더하기 y 곱하기 y가 25였는데 x 대신에 뭐 넣는다? 네, 4를 넣어요. 공식이야. 열나 쉬워. Y 대신 뭐 넣는다? 마3. 이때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씩만 넣는다는 거죠. 그럼 다 얼마입니까? 4x 마이너스 3y는 25라는 게 나오죠. 답 이거야. 완전 쉽죠? 근데 여러분 주의할 게 뭡니까? 얘가 여기에 넣었을 때 성립해야 돼. <laughs> 안 되면 뭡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알겠지? 여러분 봅니다. 자, 64번입니다. 자, 여러분 문제 이거 좀 어려워졌다. 잘 읽어봐야 돼. 이 직선과 이 원의 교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을 때 걔 방정식 구하라 했죠. 그쵸? 여러분 그건 뭐냐면요. 얘 원과 이 직선이 접한다는 얘기가 있어 없어? 그런 말이 아직 없어요. 그럼 여러분 뭘 구해야 돼요? 이 두 원과 직선의 관계를 알아야 돼. 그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연립해서 판별식 하든가 뭐 하면 돼요? 중심거리하고 반지름 구하면 되겠죠. 여러분 이건 이거야. 이게 이건가 아니면 이건가를 파악해야 된다. 그렇죠? 한번 해보죠 여러분. 제일 쉬운 게 뭡니까? 얘 중심거리하고 이 R을 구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얘 얼마예요? 중심이 0,0이죠. 그치? 그럼 여러분 D를 구한다. D는 루트분의 절대값이죠. 자, 이거의 제곱은 4죠. 이거의 제곱은 1입니다. 더하니까 4 더하기 1은 5가 나오죠. X에 0 넣고 Y 0 넣죠. 그럼 마이너스 5 나옵니다. 얘 얼마 나옵니까? 루트 5 나오죠. 아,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는 루트 5 나온다. 알겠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루트 5가 나왔고 얘 반지름 얼마입니까? 반지름 어때요, 여러분? 반지름이 어때요, 여러분? 10이야, 10. 10 뭐야? 반지름은 R의 제곱이 10이니까 루트 10 나오죠. 뭐가 더 커요? 반지름이 더 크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야? 딱 이 경우죠. D가 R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럼 여러분 할 일이 뭐냐면요. 이 교점이 뭔가를 구하는 겁니다. 교점이 뭔가. 그럼 여러분 교점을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하냐? 둘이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얘 y는 뭐랑 같아요? 넘겨봐. 마이너스 2x 플러스 5랑 같죠.
그쵸? 그럼 여러분 뭐예요? x의 제곱에다가 y 대신 뭐 넣으면 돼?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넣고 제곱한 것이 1이 된다는 겁니다. 아, 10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얘 풀면 어때요? x가 방정식 나오지? 그럼 x의 해가 뭐야? 두 교점 되는 거야. 자, 풀어보죠. 얼마입니까? 4x의 제곱이죠. 더하니까 5x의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20x죠. 더하기 25는 10이지. 넘기니까 얼마입니까? 플러스 15가 되고요. 는 0이 되는 겁니다. 양변 5 나눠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라는 거죠. 오! 인수분 돼요? 안 돼요? 인수분 되죠? 인수분 안 되면 큰일 나죠. x-1과 x-3은 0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예요? x가 1일 때, 1일 때랑 x가 3일 때가 접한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x가 1일 때 이거 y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Y 뭐 나옵니까? Y 뭐 나와요? X 1일 때 여기 넣어봐, 여기다가. 얼마 나옵니까? Y 3 나오죠. 왜? 이 점은 여기 있는 점이거든. 맞아? 또 넣어봐. 3 넣어봐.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6이지. 플러스 5지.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얘 두 점 지난다는 거죠. 여러분 끝났어요. 왜 끝났냐? 여러분 여기 있는 점들은 다 여기 있는 점이지. 접선 구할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x에 1 넣어봐. 1 곱하기 x 더하기 3 곱하기 y는 10이라는 거죠. 고로 x 더하기 3y는 10이라는 공식이 돼 안 돼 이거? 찾았죠? 또 하나 뭡니까? 얘 대입시키면 돼요. 3x-y는 10이라는 거죠. 얘도 하나의 직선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구한다. 자, 그럼 정리하죠. 얘와 얘는 두 점에서 만나니까 연립한 다음에 교점의 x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대입시키면 y도 구할 수 있다. 두 점을 알고 있죠? 접점을 알고 있을 때 접선의 공식에 의해서 바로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은 보통 이 정도로 나와요. 알겠지? 63번은 너무 쉬우니까 시험 안 나온다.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러분 아까 공부했죠? 기울기를 알 때, 그죠? 접점을 알 때. 너무 쉬운 거야. 그치? 시험에 나오는 거 뭐냐면요. 여러분 이런 겁니다. 여러분 원점은 뭡니까? 원점에서 0,0을 말하는 거야. 얘는 이름이 따로 있을 정도로 유명한 겁니다. 원점에서 이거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원의 방정식이죠. 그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했죠. 내가 말해줄까 여러분? x에 0, y 0 넣어봐. 4는 0 나오죠. 말 돼 안 돼? 4는 0은 말이 안 돼요. 무슨 말이냐? 0,0은 이거 위에 점이 아니다? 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만약에 원이 있으면 여기 점이 있죠. 원점이 있지. 여기서의 접선은 뭡니까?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선생님 말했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한다고? 가장 어려운 케이스야. 시험에 꼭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먼저 할 일 1단계 뭡니까? 얘를 지나는 직선을 구한다. 여러분 0,0 지나는 직선은 뭡니까? y는 ax예요.
안 그러나? 그쵸? X 0 넣어봐. Y 0 나오죠. 얘 기울기 A에 관계없이 무조건 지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얘랑 얘랑 이 점에서 접하겠지. 접한다는 건 뭡니까? 얘 Y랑 얘 Y랑 똑같아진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 접하는 점에서만큼은 얘를 대입시켜도 돼, 안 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 나옵니까? X의 제곱에 이거의 제곱은 a제곱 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y 대신에 ax 나오니까 2ax 더하기 4는 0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얘 묶어볼까? x의 제곱으로? 그럼 어떻게 돼요? 1 플러스 a제곱이죠. 맞습니까? 그잖아? 또 뭡니까? x로 묶어볼까? 자, 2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2 더하기 a의 x 더하기 4는 0이 난 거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접한다 했지? 연립방정식 풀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얘 지금 우리가 한 게 지금 연립방정식이잖아. 마지막 세 번째 뭘까요? 바로 판매시 D가 0이라는 겁니다. 왜? 접점은 근이 하나니까. 자, 그럼 D는 0이죠. 판매시 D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얘가 B 다시죠? 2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이거죠. 1 플러스 A의 제곱에 C가 4죠. 얘가 0 나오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전개한다. 얼마나 나옵니까? A제곱 4A 4에 4. 여러분 4 곱하죠. 마 4죠. A제곱도 2A제곱이죠. 마이너스 8A제곱입니다. 그쵸? 맞습니까? 아, 미안하다. 미안. 그냥 이거 하는 거지. 미안, 미안, 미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A 제곱이죠. 얘가 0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얼마 나옵니까? 마 3A 제곱이죠. 마 3A 제곱이고 4, 4 사라지고 플러스 4A는 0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뭡니까? A로 묶었더니 마 3A 더하기 4가 0이라는 거지. 이 뜻이 뭐냐면요. A가 0이 되면 0 되죠. 혹은 A가 3분의 4라는 거야. 그 뭡니까 여러분? 기울기가 0이거나 기울기가 얼마예요? 3분의 4라는 거죠. 답은 이겁니다. Y는 0이거나 Y는 3분의 4 X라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 특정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듭니다. 두 번째 연립하죠? 판매시대는 0이다. 아시겠죠? 외워야 돼 이거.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67페이지에 67번. 오, 번호 똑같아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자, 여러분 3,4라는 P점에서 여기에 그은 점 T라 했지. 이때 PT의 길이를 구하겠습니다. 뭐 하나 물어보자. 여러분 여기 3,4 넣어봐. 성립해 안 해? 안 해요. 야, 3,4 넣어봐. 얘 25원 4 나오잖아. 뭐야? 원 밖에 있는 점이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이런 거야. 여기 있는 점에서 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뭡니까? 얘가 PT야. 맞아? 얘를 구하라 했죠. 뭘 이용하냐? 여러분 이성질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얘 반지름과 여기 어때요? 중심거리지. 그치? 여기 있는 점과 여기 중심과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뭡니까? 여기 반지름의 길이 무슨 관계야? 피타고라스 관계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확대시켜줘? 여기 있지? 여기 점 있죠? 여기 접하잖아. 어때 여기? 직각. 이게 피타고라스 성립하는 거야. 그쵸? 그럼 이런 뭐야? 여기가 PT잖아. PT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다음에 루트를 쓰면 됩니다. 자, 먼저 얘와 얘의 거리를 구하자. 얘는 얼마입니까? 3,4죠. 얘는 얼마야? 0,0이에요. 그럼 얘는 어때요? 얘 길이는 D죠. D는 루트에 이거 빼기 제곱은 9. 이거 빼기 제곱은 16. 루트 25는 얘 얼마입니까? 이거 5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얘 얼마입니까? 길이가 반지름이죠. 반지름 얼마야? 얘 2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25에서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은 4죠. 얼마야? 21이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루트 21이 나온다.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무엇을 했죠? 선생님, 얘 선분 두 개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얘 선분도 길이가 합동이야. 둘이 똑같아요. 둘 다 똑같은 루트 21 나온다. 아시겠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수고했습니다.